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9절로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가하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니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가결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시킨 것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혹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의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일치 가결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저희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가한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네, 이제 그 예루살렘 공회의 결론을 야고보가 다 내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하니까 이 이제 회의의 모든 결론을 이제 글로 쓰죠. 글로 써가지고 이제 이렇게 전달합니다. 전달을 하는 거죠. 근데 전달할 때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와서 이야기하고 이 어떤 회의가 시작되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나요? 근데 이제 바울과 바나바와 더불어서 사람을 택해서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을 더 돕는 데에 보내기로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유다와 실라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바울과 실라가 이제 그 2차 전도 여행 때 짝을 이루어서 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뭐 결국은 만약에 뭐 싸워가지고 바울과 바나바가 싸워서 나눠서 혼자 혼자 갔으면 예, 참 그랬을 텐데 이제 바울과 실라가 이제 짝을 이루어서 가게 되고 이제 바나바는 누가 하고 가게 되죠? 마가와 가게 되는 거죠. 마가와 그렇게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제 그 결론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이제 모든 것들이 율법은 율법의 멍에를 지우는 것은 아니다. 예, 오직 우리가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어떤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것 결코 아니다. 할례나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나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구원 얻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모든 것들을 다 무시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현재 그들에게 있어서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 모세를 증거하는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길을 읽기 때문에 그래서 뭐 목매어 우상에 더러운 것, 목매어 음행, 목매어 죽인 것들, 피 이런 것들은 멀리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런 것들, 예, 율법에서 먹지 말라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굳이 먹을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방인들이 먹는 것들은 그 유대인들과는 달랐죠. 예. 그러나 이렇게 뭐 우리가 부정하다 아니다라고 하는 그 개념을 넘어서는 거죠. 단지 부정한 것들이라고 규정했더라도 뭐 우상에게 드려진 것이나 목매어 죽인 것이나 피 이런 것들이 아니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 돼지고기 뭐 이렇게 얘기하면 유대인들은 돼지고기 안 먹죠. 그리고 율법을 지금도 지키고 있는 이슬람권 사람들은 돼지고기 안 먹어요. 예. 그들은 무슨 뭐 할랄 푸드라고 해가지고 그들이 이제 그들의 제사장에게서 뭐 그 허락을 받은 그들의 법대로 도축한 그런 고기들만 먹게 되죠. 그렇다고 해서 또 돼지는 아무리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뭐 중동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돼지고기 맛을 보고 가서 그냥 난리가 난다는 거 아니겠어요? 한번. 근데 아예 안 먹는 사람, 그 아주 신실한 사람들은 아예 안 먹는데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 먹을 게 없다는 거예요. 네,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그런 것들을 이렇게 그 아주 그냥 뭐 문화적으로 완전히 그 싹 바꾸는 그런 일들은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만 아니면 먹는 것을 가지고 은혜 받고 구원받는 것을 제한하지는 말아라. 예, 그 다음에 할례를 가지고 구원받고 하는 것을 제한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사건의 발단이 됐던 것이 유대로부터 온 사람들이 그 안디옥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켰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유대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보낸 사람이 아니다. 예, 우리가 그렇게 얘기한 것 아니고 우리의 결의는 이제 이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편지도 써서 보냈다. 그리고 그것을 유다와 실라에게 보내고 그 유다와 실라는 본인이 그것을 말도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나 재밌게도 이 유다와 실라를 택했는데 택하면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보내는데 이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의 사랑하는 바울과 바나바, 예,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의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 예. 사실은 이게 순서가 중요하거든요. 바나바가 먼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어떤 면으로는 더 바울보다는 먼저 이야기하는 사도였던 거죠. 제자였던 거죠. 그런데 이제 나중에 가면은 이제 바울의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그 바울을 이야기할 때, 바나바를 이야기할 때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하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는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그 좌우명, 예, 또한 우리가 인생을 모두 마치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붙여주는 그런 어떤 타이틀, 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묘비명이라는 거 있잖아요. 묘비명이라는 것, 이 사람의 그런 어떤 그 모든 것들을 다 한 것. 예. 보니까 예, 뭐 저기 이제 가족들 이렇게 그 이제 묘 이렇게 보니까 거기다가 뭔가를 이렇게 쓰더라고요. 예. 학생 이렇게 쓰고 뭐 그러는데 그 다음에 가장 영광스러웠던 그런 어떤 직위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를테면은 뭐 대령이었다, 뭐 별, 뭐 원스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걸 쓰고 자기 이름을 이렇게 써놓더라고요. 고인의 이름을 이렇게 써놓는데, 예, 우리는 예, 어떤 것이 좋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수 이름을 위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이게 이제 full name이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렇게 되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완전히 우리 고백과 그 다음에 주 칭호와 그리스도 칭호, 그 다음에 예수 이름, 이게 모두가 다 함께 합쳐져서 그것이 우리라고 하는 것으로 합쳐져서 나의 고백과 이 모든 것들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면은 어떤 바울의 고백에 완전히 full name인 거죠. 그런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 네. 나, 예, 김채현. 예, 여러분들 예, 자기 이름을 한번 써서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예, 나 누구누구누구. 예, 이렇게 오늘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도 그와 같은 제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고백, 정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것이 오직 예수 이름을 위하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런 삶을 잘 이 땅에서 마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가 한결같이 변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는 자, 그래서 우리의 생명도 내어놓는 자 될 수 있도록 되기를 성령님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